안녕하세요, 토백이입니다. 자, 오늘은 어제는 일이 좀 바빠가지고 하루 일 좀 보고, 오늘은 꼭 그 저를 좀 치료해 주신 분이신데 꼭 좋은 송이를 드시게 하시고 싶은 어, 그런 마음이 들어가지고 어, 이렇게 왔는데, 우와, 송이 보세요. 우와, 자, 그렇죠? 이야, 송이가 쫙 피었습니다. 자, 이야, 피어도 어, 송이가 엄청 맛있는 송이입니다. 자, 그렇죠? 여섯 개. 자, 이렇게, 우와, 우와, 부채만 합니다. 자, 이 송이는 삼 년 만에 보는 송이인데, 자, 저번에도 몇 개 채취를 했는데 그때 송이가 좀 작아서 제가 여기가 떠올랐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왔는데, 자, 또 이렇게 한 개만이라도 보자, 한 개만이라도 이따가 들고 가서 어, 맛 좀 보여드리자 하는 생각에 지금 왔는데, 자, 이렇게 멋진 비행 접시가 피어 있습니다. 자, 그렇죠? 자, 아주 잘된 송이인데 어, 삼 년 만에 보는 겁니다. 자, 그래도 또 송이가 저를 반겨줍니다. 자, 어, 삼 년 만에 어, 나온 송이치고는 굉장히 올해는 많이 나왔습니다. 이 자리가 한 열 개 정도 나오는데 저기다가 또 피어 있습니다. 아, 두 개. 아이고, 아이고. 경사가 심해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조심해야 됩니다. 자, 저를 산행을 좀 많이 도와주신 분, 제 몸을 많이 치료해 주신 분이시라 좋은 마음을 먹고 비는 오지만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한번 보자, 어, 단 한 개만이라도 좋다 하는 그런 <laughs> 마음으로 왔는데, 자, 송이가 또 이렇게, 이야. 자, 한번 채취 한번 해볼까요? 자, 벌레 하나도 안 먹고 이렇게 가시 크고 두껍습니다. 그렇죠? 자, 오, 아이고, 부러졌네. 부러져도 관계없습니다. 자, 우와, 엄청나게 이쁜 송이가 이렇게 반겨줍니다. 자, 여기에도, 아, 자, 아, 자, 이렇게 또, 어, 행복을 줍니다. 어, 은혜 입은 까치라고, 어, 그런 생각이 아침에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어, 저를 많이 도와주시고 또 이렇게, 어, 힘든 산행을, 어, 어, 쉬도, 쉬지 않고 이렇게 열심히 하도록 도와주신 분께 꼭 송이, 이 송이 맛을, 어, 맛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어, 우중산행을 왔는데 또 이렇게 멋진 송이가 반겨줍니다. 자, 이런 맛이죠. 자, 오늘은 더 기분이 더 좋습니다. 저건 낙엽인가요? 여기도 송이입니다. 자, 아, 여기도 있고요. 자, 이렇게, 야, 송이들이 송이 향이 진동을 합니다. 자, 이런 것입니다. 어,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제가 할 수 있는 길은, 음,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한다는 거, 또 송이가 안 보여주면 별 수 없는 것이고 그런 마음으로 왔습니다. 하지만 또 그분이 또 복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지금 한번 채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정말, 어, 달큰한 송이 맛이 일품인 차가운 자리에 송이 밭입니다. 우와, 대곡모서예요. 우와, 그렇죠? 자, 이렇게, 우와, 자, 모내기 한 마리 안 먹었습니다. 자, 자, 이렇게 또 비행 접시도 채취를 하고 또르르 굴러갑니다. 잘해야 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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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위에도 두 개가 있고요. 자, 자, 이런 맛입니다. 진짜 행복합니다. 우와, 와, 와. 자, 이렇게 또, 우와, 열대 개를 지금 봤는데, 야, 행복합니다. 자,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또 자리를 옮겨 가지고 지금 보고 있는데 또 송이가 이렇게, 아, 피어 있습니다. 자, 자, 좋습니다. 피었지만 상태가 깨끗합니다. 자, 또 이렇게 송이가, 멋진 송이가, 아, 향 좋습니다. 자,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자, 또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자, 이번에도 송이가 두 개가 피어 있습니다. 자, 또 이렇게, 어, 자, 두 개 피어 있고요. 어, 또 여기에도 몇 개가 피어 있습니다. 자, 아, 어, 핀지는 좀 됐는데, 자, 그래도 송이가 또 이렇게 반겨줍니다. 자, 이건 작은 송이고요. 아이고, 비가 많이 와가지고. 자, 이렇게 또 송이가 이렇게 반겨줍니다. 이건 좀 핀 지가 좀 오래됐습니다. 그래도 송이는 송이입니다. 오늘 그 송이 산행을 왔는데 또 이렇게 멋진 송이가 반겨주었습니다. 자, 어, 저를 좀 도와주신 분을 어, 좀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왔는데, 그래도 멋진 송이가 한두 개가 아니고 어, 그래도 몇십 개가 반겨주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마음속에서 원하면 어, 보인다. 어, 그런 생각이 든 오늘 하루입니다. 자, 또 산이 예, 저의 마음을 알고 좀 내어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